자, 이제 계속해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23쪽 보입니다. 자, 23쪽에 보면 국어 파트가 나오는데 국어에 관련돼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아까 몇 가지 정도 이해 들어오겠죠? 국어, 크게 국어의 개념, 국어의 체계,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뭐가 나왔죠? 국어의 특성. 물론 이제 하나 더 추가적으로 교재 순서대로 보면 순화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국어의 개념부터 보도록 합시다. 23쪽에. 국어는 한 국가를 배경으로, 국가의 동그라미, 국가를 배경으로 그 국민이 공통적으로 쓰는 공용어를 우리 뭐라고 한다? 국어라고 한다. 따라서 국어는 한 국가, 국가를 배경, 배경은 국가죠. 배경은 국가를 배경으로 형성된다는 점. 그리고 한 국가의 공식어이자 통용어이자 표준어를 국어라고 한다. 그렇게 생각해 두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국어 갖고 있는 일반성이 있습니다. 보편성, 특수성, 일반성, 통일성이 있는데, 보편성은 국가 공용으로서 언제나 국가와 밀접한 관계를 갖는다, 보편성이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국어는 언어로서 존재하죠. 국어가 언어로서 존재하지. 거기서 국어의 일반성이라고 그래. 국어는 언어로서 존재한다. 근데 그 언어에는 언어의 일부 가운데 하나가 우리 국어죠. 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국어는 뭘로 존재한다? 그 이 지구상에 수많은 언어가 있잖아. 언어로서 존재하는 거야. 그러니까 언어로서 존재하는 게 국어의 일반성이야. 근데 우리 국어만이 갖는 특수성이 있을까 없을까? 있겠지. 그래서 그것이 바로 뭐냐면 구체적으로 개별적 언어라는 얘기야. 자, 그래서 국어는 또한 특수성을 갖는다. 국어의 보편성, 다른 말로 국어의 일반성이라고 그래. 국어의 일반성은 국어는 언어로서 존재한다는 점. 근데 다른 언어와 달리 우리 국어만이 갖는 특징이 있겠지. 그걸 국어의 특수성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정리됐나요? 그렇게 얘기했고, 또한 거기에 위에 보편성이라는 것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국어라고 해서 국가의 공용어니까 그런 점에서의 보편성, 더 나아가서 국어는 언어로서 존재한다, 일반성. 이건 같은 개념으로서 일반성과 보편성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어는 다른 언어와 달리 국어에 갖는 특성을 갖고 있다 해서 특수성. 그리고 마지막에 국어는 뭘로서 공용어다? 표준어로서의 공용어다. 그래서 무슨 성? 통일성. 됐나요? 그래서 이 국어가 갖고 있는 일반적인 특성이다 또는 일반적인 성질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편성이다, 특수성이다, 일반성, 통일성. 이 중에서 시험 문제 출제됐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일반성의 문제. 국어는 언어로서 존재한다는 점. 이해됐나요? 그러면 언어 갖고 있는 특징을 우리 국어도 갖고 있다. OX. 언어가 갖고 있는 특징을 우리 국어도 갖고 있다. OX.
오, 그렇겠지. 언어의 일부. 국어는 언어로서 존재하니까 언어 갖고 있는 특징을 우리 국어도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다. 이런 정도만 머릿속에 넣어두면 될 것 같아요. 됐나요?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4페이지. 24페이지 보면 우리 국어의 체계와 관련돼서 어원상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하면 밑줄자 고유어, 한자어, 외래어가 있다. 그리고 국어의 체계는 크게 세 가지가 있다. 고외한. 고유어가 있다, 외래어가 있다, 그 다음에 한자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고외한으로 나눈다. 그래서 고유어, 외래어, 그 다음 뭐가 있다? 시작. 한자. 됐습니까? 고외한으로 나눈다. 자, 만약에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다음 중 우리 국어의 체계 속에 속하지 않는 것은 1번 고유어, 2번 한자어, 3번 외래어, 4번 외국어. 시작. 외국어 아니죠? 그래서 외래어가 외국어와 헷갈리면 안 돼. 외래어는 우리말 가운데 외국에서 들어온 말을 외래어라고 하고, 외국어는 말 그대로 외국말이야. 그런 의미에서 차이점을 갖고 있다는 점. 그리고 외래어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외래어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 외래어는 첫 번째, 우리 이해할 수 있는 게 아니 두 가지죠? 세 가지가 나왔네. 두 가지. 첫 번째가 귀화어. 귀화어가 있고 두 번째가 차용어가 있어요. 귀화어가 있고 차용어가 있다. 귀화라는 것은 외국에서 들은 말이 완전히 우리말화 돼버린 것을 귀화어라고 하고, 우리말 체계에 없기 때문에 외국에서 빌려온 말을 차용어라고 한다. 따라서 차용어와 귀화어를 합쳐서 무슨 어? 외래어라고 한다. 됐나요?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한번 물어볼까? 가끔 이런 식의 문제 나와요. 다음 중에서 뭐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나오는데, 다음 중 우리 순 우리말이 아닌 것은 이렇게 나오겠죠. 다시 말해서 고유어가 아닌 것은, 또는 뭐 한자를 포함하고 있는 것은, 다음 중 외래어는 나올 수 있겠지. 1번 한번 감각으로 풀어볼까? 1번 생각. 생각이라는 단어가 있어. 2번 고추라는 단어가 있어. 3번 마냥이라는 단어가 있어. 좀 어렵죠? 4번 빵이라는 단어가 있어. 다음 중 순 우리말을 찾으시오. 몇 번일까요? 어? 1번 생각. 어우, 대단한데? 오죠? 왜 그렇게 생각했어요? 1번 맞았어요. 우리 대학생 대단한데? 건강이 좋지 않은 가운데도 이렇게. 오, 그랬군요. 생각이 한 번씩 나온 적이 있어요. 생각이 마치 한자처럼 느껴지는데 순 우리말이에요. 생각. 그리고 고추는 고초라는 고초. 고초라는 한자에서 온 말이 고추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마냥 역시 한자에서 왔어요. 항상 매자, 항상 매자, 항상 상자 쓰는 매상에서 오늘날 마냥 왔어요. 과거 표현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매장에서 매양이 됐고, 매양에서 마양이 됐고, 마양이 오늘날 만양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만양이라는 말은 어디서 온 말이다? 한자어에서 온 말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빵, 빠른 포르투갈. 빵, 포르투갈에서 왔어요. 팡. 자, 그래서 답은 몇 번? 1번. 잘 맞췄어요? 아, 우리 학생 역시 공부를 한 흔적이 많이 보이네요. 그렇죠? 자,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유, 외래어, 한자가 있다는 점. 자, 이때 외래어는 뭐와 뭘 말한다는 점? 귀화어와 차용어를 말한다는 점. 됐죠? 합쳐서 외래어라고 그래요. 그런 부분만 기억을 해두면 되겠습니다. 그럼 어떤 문제가 가끔 나왔을까? 다음 중에서 여기 제시된 것처럼 우리말이 아닌 것은 뭐냐? 라고 하는 식 문제. 그래서 적어도 24페이지에 제시된 내용 가운데 고유어, 온, 지문, 생각, 고삿, 흐미지다, 시나브로, 고갱이, 소쿠리, 모고지. 그 생각도 들어있죠? 다 이것들이 뭐에 속한다? 고유어에 속한다 라고 할 수 있고, 그 고삿이란 말은 뭘 뜻하냐면 시골의 좁은 길을 얘기할 때 고삿이라고 그래. 시골의 좁은 길을 뭐라고 한다? 시작. 고삿. 써놓는 사람 없네. 고삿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다 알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써놓으면 좋겠죠. 고삿. 시골의 좁은 길을 고삿이라고 그래. 자, 목고지라는 말이 있죠. 목고지는 잔치를 가리킬 때 쓰는 말이 목고지라는 말이고요. 그 옆에 날개단에 보면 한자어 음식명이 있죠. 가지, 고추, 김치, 능금, 배추, 사과, 시금치, 총각무 다 뭐요? 다 한자란 사실이죠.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꼭 암기할 필요는 없지만 시험을 좀 앞두고 한번 살펴보는 것도 좋다. 따라서 순 우리말이 아닌 것, 특히 고유어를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 토박이말. 순 우리말 또는 토박이말 고유라고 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한자어에서는 다음 같은 것도 다 한자어죠. 내막, 심상, 있죠? 십상, 십상이다. 그 다음에 잠깐, 잠시, 도외시, 무진장, 벽창호, 별안간, 삽시간, 철부지 다 있죠? 다 이것이 한자어라는 점도 알고 있어야 되겠고, 특히 부사와 관련돼서 급기야, 도대체, 무리여, 부득이, 설령, 심지어, 어차피, 하여간 있죠? 아, 이것도 다 이게 다 한자였구나 라는 사실 알아둬. 당큼 문장이 주어진 상태에서 문장 속에 순 우리말을 포함하고 있는 것은 또는 한자를 포함하고 있는 것 나올 수 있겠죠? 그럴 때 이런 말들이 섞어 들어가서 나올 수 있단 말이죠. 그런 점에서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국어는 어원상 크게 세 가지의 분류로 나올 수 있다. 첫 번째 고유어, 그 다음에 한자, 그 다음 뭘로 나올 수 있다? 외래어로 나올 수 있는데, 외래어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 귀화어와 뭐가 있다는 점? 차용어가 있다는 사실도 아울러 기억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문화적 금기에 따라서는 금기어가 있고 완곡어가 있습니다. 그 정도만 생각을 좀 해두면 될 것 같고, 특별히 그 금기어, 완곡어 있죠. 금기어는 뭐고 완곡은 뭘까요?
금기어는 타부시되거나 금지하는 말들이 있지. 하기에 꺼리는 말들, 이걸 금기어라고 그래. 그러면 그 금기어가 있으니까 쓰지 못하도록 하는 말이 있으니까 그렇다면 이 말을 대신할 수 있는 말이 필요하지. 그것을 완곡어라고 얘기한다. 근데 과거에는 호랑이로부터 많은 피해를 입었겠죠. 실제 막 궁궐에 조선왕조 실록이랄지 뭐 이런 데를 보면 실제 궁궐 안에 나인들을 호랑이가 와서 잡아먹었다는 설도 있고 엄청난 많은 호랑이로부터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랑이를 입에 떠올린다는 것은 사실 두려운 대상이었다는 얘기지. 그래서 호랑이를 입에다 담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호랑이 대신에 쓸 수 있는 말이 필요했겠지. 그래서 나온 것이 산신령. 다 같이 뭐다? 산신령. 그렇다면 이 산신령은 뭐가 되는 거고? 완곡어가 되는 거고 호랑이가 금기어가 되는 거죠. 됐나요? 자, 요즘에 코로나가 상당히 심각하죠. 다시 또 막 감염지수가 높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럽니다. 그렇다면 과거에도 있었겠죠. 과거에 상당히 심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예요? 홍역이었죠. 홍역으로 인해서 상당히 돌도 지나지 못하고 죽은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아이가. 그럴 때 홍역은 과거에 상당히 무서운 돌림병이었다. 그러면 홍역은 금기어가 되는 거야. 감히 홍역이라는 것을 입에 담지 않았다. 그러면 홍역 대신에 쓸 수 있던 말이 있어야 되겠지. 그게 뭐예요? 대표적으로 손님. 시작. 손님. 알겠지? 홍역하면 뭐다? 시작. 손님. 이런 것들이 다 뭐다? 다 같이 완곡어가 된다. 내 말 좀 이해됐나요? 됐나요? 우리가 아파트 같은 데나 엘리베이터 보면 4층이 있어 없어? 가끔 4가 표시되지 않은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그것이 전혀 죽을 사자와 관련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왠지 4층 하면 재수가 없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돼서 그런지 그걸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1, 2, 3, 5로 넘어가거나, 알겠죠? 1, 2, 3, F 한다든가. 그래 안 그래요? 이렇게 하는 것도 다 뭐다? 일종의 금기된 것을 완곡하게 표현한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금기어와 완곡어 정도는 머릿속에 담고 있어야 되겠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교재에 보면 이 말도 하나 더 20, 그렇죠? 4쪽 밑에 하단 방언 동그라미 방언. 방언은 그 말을 사용하는 구성들 간의 유대감을 돈독하게 해주고 표준어로 표현하기 힘든 정서와 느낌을 표현할 수가 있는데 그 방언에는 두 가지가 있다는 거야. 밑줄 짝. 지역 방언과 사회 방언. 지역 방언과 뭐가 있다는 점 나왔지? 사회 방언이 있다. 지역 방언과 그다음 뭐가 있다는 점 나왔지? 사회 방언이 있다. 이렇게 정리해두면 되겠죠. 되겠습니까? 자, 무슨 방언과 무슨 방언이 있다 나왔지? 지역 방언과 그다음에 사회 방언이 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전라도 방언, 제주 방언, 강원도 방언 이런 것들은 다 무슨 방언이야? 지역 방언이지. 반면에 연령에 따라서, 남녀에 따라서, 그다음에 노소에 따라 사용되는 말도 있지. 그것에 따라 사회 계층에 따른 방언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역 방언과 사회 계층이라고 하는 방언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되겠다. 알겠죠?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하는 방언은 뭐다?
지역 방언이야, 지역 방언. 예? 그래서 뭐 여기 뭐 아까 얘기했듯이 강원도 방언이다, 제주 방언이다. 이걸 지역 방언이라고 그래. 반면에 이와 같이 사회 계층에 따라, 연령에 따라, 집단에 따라 사용되는 말도 있는데 이걸 우리는 뭐라? 사회 방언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 그 개념만 알고 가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자, 그렇게 해서 정리해 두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국어에 있어서의 체계까지 설명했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기억해 둘 것이 뭐냐면 27페이지로 가봐. 자, 27페이지로 가면 국어의 특성 파트가 있어요. 뭐가 있다 그랬지? 국어의 특성 있죠. 국어가 갖고 있는 특수성. 다른 언어에도 나타날 수 있겠지만 우리 국어만이 갖는 가장 대표적인 특징은 뭘까? 이 국어의 특성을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해 놨습니다. 첫 번째가 음운면, 두 번째가 어휘면, 세 번째가 문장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다음 밑줄 짝, 음운면, 어휘면, 문장면, 국어의 특성. 기본적인 문제는 이렇게 나옵니다. 국어의 특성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또는 개별적으로 국어의 음운상 특징이 아닌 것은, 국어의 어휘상 특징이 아닌 것이 나올 수 있어요. 교재 몇 페이지? 27페이지에 있습니다. 일단 내가 하지 않고 넘어가는 것은 그냥 너네도 넘어가도 돼. 알겠지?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이런 내용들을 내가 설명한 것만 일단 잘 기억하고 있으면 돼요. 자, 국어의 특성. 국어의 특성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 음운상 특징, 그 다음에 어휘상 특징, 그 다음에 문장상 특징이 있다. 자, 일단 음운상 특징은 어떤 내용만 나오면 되느냐? 일단 자모상, 자음에 관한 것, 모음에 관한 것, 그 다음에 삼지적 상관성. 자, 이런 말이 떴다 그러면 뭐의 특징이다? 음운상 특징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다 같이 자음에 관한 것, 모음에 관한 것, 삼지적 상관성 나왔다면 음운상 특징이다. 자음과 관련돼서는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뭐냐? 자음 관련돼서 뭐 우리가 했을 때 음운이 있다, 뭐 음절이 있다. 다음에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있다. 일단은 몰라도 돼요. 이걸 다 적으면 돼요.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있다. 그 다음에 비음화가 있다. 비음화가 있다. 유음화가 있다. 유음화가 있다. 뭐 구개음화가 있다. 이런 등등. 이런 말 떴다면 다 같이 음운상 특징을 볼 수 있어요. 모음이면 뭐냐? 모음 동화가 있다. 모음 조화가 있다. 자, 이렇게 모음 동화, 모음 조화가 있다. 무슨 특징 다 같이? 다 음운상 특징 보면 된다. 삼지적 상관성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이것을 삼중체계라고 얘기합니다. 삼중체계. 자, 삼지적 상관성, 삼중체계라고 얘기한다. 이 삼중체계는 대체적으로 뭘로 얘기하나? 에사소리다.
된소리, 거센소리. 자, 이렇게 에서소리, 된소리, 거센소리 관계를 삼중체계라고 그래. 다시 한번 삼지적 상관성 또는 뭐라고 한다? 시작. 삼중체계. 음운이다, 음절이다, 음절의 끝소리 규칙, 비음화, 유음화, 국외음화 이렇게 들어가면 다 음성 특징. 모음 동화가 있다, 모음 조화가 있다. 다 뭐의 특징? 음운상 특징. 그 다음에 삼지적 상관성. 이 삼지적 상관성을 달리 뭐라고 하냐면 삼중체계라고 한다. 알겠죠? 그래서 에서소리, 된소리, 거센소리 관계를 갖는 것을 뭐라고 한다? 삼지적 상관성이라고 한다. 예를 들어서 우리 국어에 자음에는 기역, 쌍기역, 키역이 있다. 디귿, 쌍디귿, 티읕이 있다. 비읍, 쌍비읍, 피읍이 있다. 지읒, 쌍지읒, 치읒이 있다. 됐죠? 이런 관계를 갖는 걸 뭐라고 하면 삼지적 상관성이라고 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영어권에서는 대체적으로 보면 된소리 표기를 못 하잖아요. 말도 못하고. 영어 하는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꽁 못하잖아. 콩 막 그렇게 하잖아. 그런 것들이. 그래서 우리 국어는 이와 같이 에서소리, 된소리, 거센소리가 발달됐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 자, 여기까지가 뭐의 특징 나왔지? 음운상 특징이다. 하나만 더 소개해 줄게. 소개해주면 그 국어에 보면 2, 4번에 봐봐. 유음, R과 L에 대한 의식이 분명하지 못하다. 이제 밑줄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음 같은 거죠. 랄이 있습니다. 랄, 랄. 이 랄 있죠? 이 랄을 이때 리을과 이때 리을을 우리는 이것을 국제 음성기로 제시하면 RAL로 표기해. 초성이 나온 것은 R로 적고 받침이 나온 건 L로 적었죠. 그런데 우리는 이 영어에 있어서는 R과 L이 음운상 서로 다른 음운이지. 영어에서는 R과 L이 서로 다른 음운이지. 근데 우리 국어에서는 이 R과 L을 뭘로 표기해? 리을 하나로 표현하죠. 그러므로 우리 국어에서는 R과 L의 구별이 있다 없다? 없다라고 하는 것이 옳은 정답이 되는 거죠. 정리됐나요? 여기까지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우리 국어의 음운상 특징은 뭐만 나왔다면 자음에 관한 것, 모음에 관한 것, 삼지적 상관성 이런 말만 떴다면 뭐야? 다 같이 음운상 특징이다. 그래서 외울 때 쉽게 외우는 방법 자모삼 시작. 자모삼으로 외워두면 된다. 다음 두 번째 어휘상 특징. 이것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는 다음 문법 시간에 설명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특징 정도 알고 있으면 돼. 자, 어휘상 특징. 다른 말로 이걸 형태상 특징이라고 하지. 어휘상 특징, 형태상 특징. 이런 형태상 특징은 그게 다음 말만 들어가면 무조건 말이죠. 말어, 말어가 들어가면 무조건 형태상 특징, 어휘상 특징이다. 말어, 말. 높임말이 발달됐다. 자, 뭐가 발달됐다? 다시 높임말이 발달됐다. 이것이 바로 이제 어휘상 특징과 관련돼 있어요. 두 번째, 어와 관련돼서는 상감 외친다. 외친. 상감 외친. 그래서 상징어가 발달됐다. 감각어가 발달됐다. 외래어가 발달됐다. 친족어가 발달됐다. 이렇게 나오면 어휘상 특징. 자, 그래서 요아체 정리해도 높임말이 발달됐다. 자, 우리 부르는 예컨대 술이 있어, 술. 술의 높임말이 뭐죠? 술의 높임말. 술림? 술림? 약주. 밥의 높임말은 뭐죠? 진지. 그다음에 병의 높임말은 뭐죠? 병? 병환. 생각나요? 집의 높임말은 뭐죠? 댁. 그렇죠? 이런 높임말이 발달했다. 자, 이런 높임말이 발달된 이유는 뭘까요? 우리는 동방예의지국이잖아. 그지? 그래서 유교 사회의 영향, 유교 사상의 영향으로, 또는 데이터에서 또 상하 계층 사회. 무슨 사회? 시작? 상하 계층. 유교 사상의 영향과 상하 계층 사회로 인해서 이러한 높임말들이 많이 발달됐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상징어는 뭘까? 상징어는 소리를 흉내내는 말을 뭐라고 한다, 같이? 의성어. 모습을 흉내내는 말을 뭐라고 한다, 같이? 의태어. 이렇게 해서 의성어와 의태어가 발달됐다는 점. 감각어, 형용사가 발달했다. 뭐가 발달했다? 형용사가 발달했다. 따라 상징어는 의성어나 의태어 같은 걸 말하는 거고, 감각어는 형용사가 발달했다는 점이죠. 여기까지 형용사를 통해서 뭐도 나타날 수 있냐면 정서도, 정서적인 그런 어떤 감각도 드러낼 수 있다는 점. 예컨대 뭘 할 수 있어요? 아이고, 저 사람 말이야, 입이 참 무겁지, 무거워. 있어 없어요? 무겁다는 말은 형용사지. 그런데 그 무겁다는 말이 사람의 뭘 드러내기도 해요? 성질을 드러내기도 하죠. 그래요. 이런 것들로 인해서 정서까지도 표현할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국어는 뭐가 많다? 외래어나 친조가 많다. 외래어와 친조가 많다. 그동안에 약 천여 차례의 그런 외침을 받으면서 또는 지리적 조건에 의해서 결국 어떻게 돼요? 상당히 외국과의 그런 어떤 빈번한 교역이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많은 부분들에 있어서 외래어가 많이 들어왔다. 그래서 외래어가 많다는 점, 친족어도 많다는 점. 왜 친족어가 많을까? 친족어가 많은 것은 혈연관계를 중시하기 때문에. 친족어가 많은 이유는 혈연관계를 중시하기 때문에. 따라서 그냥 아줌마, 아저씨면 될 것을 갖다 우리는 뭐라고 그래? 고모도 있고요, 이모도 있고요, 외삼촌도 있고요, 작은아버지도 있고요. 그래 안 그래요? 이런 식으로 해서 친족어가 상당히 많이 발달했다. 이러한 친족어가 발달한 이유가 뭐야? 혈연관계를 중시하기 때문에. 됐나요? 이렇게 해서 우리는 뭐의 특징? 어휘상 특징까지 해야 돼. 그래서 어휘상 특징은 뭐만 들어가면 말어, 자모삼 말어, 자모삼 말어, 됐죠? 자모삼을 말어, 말어. 말과 어만 나왔다면 뭐의 특징? 어휘상 특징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쉬워요. 어휘상 특징이다. 따라서 어휘상 특징이 말어, 말어에는 뭐야 다 높임말, 상징어, 감각어, 외래어, 친족어니까 이따 이 높임말을 여기다 살짝 넣으면 상감, 이제 상감, 높이 외친다. 말 돼야 안 돼? 상감, 높이 외친다. 말 되지요? 그래서 외울 때 어휘상 특징, 상감, 높이 외친다. 이렇게 외워두면 쉽게 외울 수가 있습니다. 이따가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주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문장상 특징. 28페이지로 갔어. 자, 28페이지 가면 문장상 특징 나와요. 여기 관련해서 문장상 특징은 다음 것만 기억해 두면 될 것 같아요. 문장 특징은 다음 것만 기억하면 돼요. 여기는 뭐만 나오면 되냐? 다음과 같이. 자, 첨가라는 점. 첨가어. 뭐가 발달됐다? 조사와 어미가 발달됐다. 문법 형태소인 조사와 어미가 발달된 첨가라는 점. 그 다음에 우리 국어는 또한 뭐다 같이? 주어 플러스 서술어가 온다는 점. 그 다음에 꾸며주는 말을 뭐라고 하지? 수식어고, 꾸밈을 당하는 말을 뭐라고 한다 같이? 피수식어라고 한다는 점. 됐죠? 그 다음에 우리 국어는 단어 형성법이 발달했다. 단어 형성법. 단어 형성법이 발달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 생각할 수 있는 것이 뭐냐면 높임법이 발달했다. 뭐가 발달됐다? 다시? 높임법. 높임법이 발달했다. 자, 높임법과 이거 순서를 좀 바꾸면 되겠네. 자, 높임법이 발달됐고 단어 형성법이 발달됐다. 따라서 높임법이 발달됐다면 문법상 특징이고 높임말이 발달됐다면 어휘상 특징으로 넣어줄 수 있다 라는 거. 다시 한번 정리한다. 높임법이 발달됐다면 문법상 특징, 높임말이 발달됐다면 다 같이 어휘상 특징. 이렇게 정리를 좀 해두면 되겠고, 그러나 사실 근데 높임말만 들어서 높임이 나타나는 게 아니잖아. 문장 속에서 높임말을 사용하는 거지. 그러나 그래. 따라서 높임법과 높임말이 같이 들어가 있으면 이거는 어휘상 특징도 되고 문법상 특징도 된다. 그런데 개별적으로 높임말이 발달했다만 나오면 어휘상 특징이고 높임법이 나오면 문법상 특징으로 넣어주면 된다. 됐나요? 그것만 좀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외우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해하겠죠? 자, 지금까지 뭘 배웠어요, 다 같이? 국어에 대한 이야기를 했잖아, 그지? 국어. 국어와 관련돼서 한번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겠다. 국어와 관련된 압축 두 문자.
다음 시간에 저는 다음에 한번 표를 써 한번 나눠줄 텐데 이겁니다. 자, 첫 번째 시작. 국공용표, 고, 외한, 음, 자모삼, 어, 상감, 높이 외친다. 문, 첨, 문첨, 주서, 숲이, 높다. 여기까지 외우면 국어에 대한 이해가 끝납니다. 국어에 대한 압축 두 문자, 국공연포 고해한, 자모삼, 어, 상감 높이 외친다, 문첨 주서, 숲이 높다. 자, 국어는 국가를 배경으로 형성되며 한 국가의 공식어이자 통용어이자 표준어가 된다. 국어의 체계는 고유어, 외래어, 한자로 구성됐다는 점과 국어의 음운상 특징으로서는 자음과 모음과 삼지적 상관성은 나왔다. 뭐에 닿지? 음운상 특징. 어휘상 특징은 다른 말로 형태상 특징으로서 상징어, 감각어, 높임말이 있다는 것과 외래어와 친족어가 많이 있다는 점. 그 다음에 문장상 특징으로서는 우리 국어가 첨가라는 조사라는 어미라는 문법 형태소가 발달된 첨가라는 점과 주어 다음에 서술어, 수식어 다음에 피수식어, 그 다음에 높임법, 높임법이 발달했다. 단어 형성법이 발달했다. 주요한 것들만 끄집어내서 외우게 한 거예요. 알겠어요? 정나요? 이렇게 외우면 쉬워요. 그래서 압축도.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복습할 때는 이걸 가지고 복습하는 거야. 그래서 내용을 자꾸 연상을 해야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기억될 수 있어요. 책을 보고 하면 절대 기억이 잘 안 돼. 이렇게 해놓고 이걸 가지고 이제 보이고 떠올리는 거야. 알겠지? 딱 보면 국어는 국가를 배경으로 한다고 해서 국어는 한 국가의 공식어이자 통용어이자 표준어인 거야. 국어에는 어원상 크게 고유어, 외래어, 한자인데 이걸 국어의 책이라고 볼 수 있어. 그래서 이때 선생님께서 다음 제시된 단어 가운데 고유어는 또는 외래어를 포함하고 있는 건 한자는 몇 개냐 이런 문제도 나온다고 했어. 에? 이렇게 나름대로 막 정리가 되는 거야. 알겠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국어의 특징으로서 음운상 특징이 있어. 음운상 특징은 자음에 관한 것, 모음에 관한 것, 삼지적 상관성의 개념만 나오면 되는데 이때 삼지적 상관성은 에서소리, 된소리, 거센소리 관계를 갖는 거를 말했어. 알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어휘상 특징에 있어서는 상징어, 감각어, 높임말, 외래어, 친족어가 많다고 했는데 이때요 상징어라는 것은 대체로 의성어나 의태를 말하는 거고 감각어는 형용사라고 얘기했으며 정서상 상황까지도 표현할 수 있다고 했어. 알겠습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문법상 특징, 문장상 특징은 첨가이자 주어 플러스 서술어다, 수식어 다음 피수식어 온다, 높임말이 발달, 높임법이 발달됐다, 그 다음에 단어 형성법이 발달됐다. 이것들이 국어의 특징이라고 했어. 때에 따라서 시험 문제는 개별적으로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묶어서 국어의 특징을 묻기도 할 수 있어. 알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머릿속에 넣어둬야 된다는 얘기예요. 정리됐나요?
여기까지가 뭐에 대한 이야기다? 국어에 대한 기본적 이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고, 마지막에 하나가 더 있는데 국어의 순화에 관련된 내용이 있습니다. 아십니까? 이 부분들은 좀 더 오후 시간을 통해서 점심을 먹고 설명해 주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이 시간까지는 뭘 얘기했어? 국어의 이해까지만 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앞서 배웠던 내용들 아까도 한번 정리해 보고 갑시다. 언어 파트, 언어와 국어 파트 했죠? 언어에서는 언어의 일반성과 언어의 기능에 대해서, 그 다음에 언어와 그 다음에 소위 사고의 관계 속에서 중요하다고 했지. 첫 번째 시작. 자사역분 개추, 감사표 비정, 감사표 비정, 자사역분 개추, 언사. 기억 들어오겠지? 이때 자사역분 개추는 뭐에 뜻하는 거였다? 언어의 일반성을 갖다 얘기하는 거고, 감사표 비정은 언어의 기능을 얘기하는 것이었지. 언사는 언어적 우위관과 사고 우위관을 얘기한 거겠지. 그게 가장 키포인트야. 그래서 분명히 언어 파트에서는 그 정도는 반드시 숙지하고 있어야 돼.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국어 파트에서는 뭘 알아둔다? 이걸 알아둔다. 알겠지? 국어표 고해안, 그 다음에 뭐 나왔지? 자무상, 상관 높이 외친다. 문첨주서 숲이 높다. 이것을 기억하고 있으면 되고, 이러한 압축 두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뭐 해야 돼? 연상을 통해서 몸속에 기억을 해야 돼. 알겠습니까? 그래야 내용이 지워지지 않고 다음 시간까지 물고 가는 거야, 이 내용이. 알겠지? 계속. 그래야 학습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는 점. 정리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오전 중에는 언어와 국어 파트, 국어 파트 가운데 국어의 특성까지만 살펴봤습니다. 오후 시간에 국어의 순화에 대해서 잠깐 설명하고, 가장 본격적으로 이제는 음운론부터 실제적으로 이제 우리가 시험에 잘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살피게 되게 됐습니다. 알겠죠? 점심 맛있게 드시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